십삼 과 시청 앞에서 일곱 시에 만나요.
수루 씨, 내일 시간 있어요?
네, 시간 괜찮아요. 그런데 왜요?
우리 같이 영화 볼까요?
좋아요. 같이 영화 봐요. 무슨 영화 볼까요?
다 좋아요. 수루 씨는 뭐 보고 싶어요?
코미디 영화를 보고 싶어요. 시간이 있다. 시간이 없다. 약속이 있다. 약속이 없다. 일이 많다. 일이 적다. 바쁘다. 한가하다. 재미있다. 재미없다. 좋다. 괜찮다.
우리 내일 어디에서 만날까요?
시청 앞 어때요?
좋아요. 그러면 여섯 시쯤 만날까요?
여섯 시는 좀 빨라요. 일곱 시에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 그럼 내일 시청 앞에서 일곱 시에 봐요. 빠르다, 늦다, 가깝다, 멀다, 같다, 다르다, 간단하다, 복잡하다, 편하다, 불편하다, 가능하다, 불가능하다.